일단 하코 아니고요. 어, 서포트 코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에스마로 깔끔하게 심플하게 해가지고 활 쪽은 쓰지 않고 오로지 이 차스와 라스, 번개 일격이죠. 마스터를 목표로 하는 라스마를 한번 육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dder 십 기 양손 라스마 육성 요약본입니다. 소프트코어 육성인지라 도중 필요한 템은 거래를 하면서 진행하며 초반은 상점 스피어로 전기의 일격을 찍어주며 사냥을 해줍니다. 이후 전체적인 스킬 트리는 화면과 같이 번개의 일격과 보스전 스킬인 전류의 일격 두 스킬을 메인으로 활용하며 해당 시너지를 마스터해주는 식으로 진행합니다. 노멀 졸업 무기인 브랜디스탁 아기를 착용하기 위해 이막 도착 전까지 사십 힘, 오십 민첩 활력을 찍어주는 식으로 진행하며 이후 힘과 민첩은 아이템 착용치에 맞게 계속해서 분배를 해줍니다. 노멀 타워런을 돌며 탈 애드 잠행, 아이드 엘 애드, 악의, 머리에 작업할 여분의 랄룬 두 개까지 먹어주고 안다리엘까지 쭉 진행해줍니다. 바리시 레어, 준영이 무기 나왔고요. 탈룬 에드룬 대기하고요. 여기다가 악의, 아이드 엘 에드룬 요거를 바로 일단 노멀 졸업 무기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디스탁 아기입니다. 물리기반 루너드지만 번개딜과 물리딜이 같이 들어가는 스킬들의 특성상 상하까지 넣어주며 공속이 가장 빠른 베이스인 브랜디스탁에 작업하여 악몽 초반까지 쓸 수 있는 노멀 졸업 무기가 되겠습니다. 자, 레벨업 했고요. 십팔 레벨 찍었고 이제 차스 극투장 찍을 필요 없고 이제 차스 네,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레벨에 이제 번개 일격을 계속해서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시너지가 쌓인 전류의 일격은 특히 보스전에서 막강합니다. 물약 먹으며 툭툭 찔러주면서 두리엘과 메피스토까지 딱히 막힘없이 쭉 진행해줬고요. 아, 이거 나쁘지 않네요. 페이셉 십삼 먼저 이걸로 구매하죠. 당연히 이제 베르말 베리스트를 박을 거면은 어, 차스들이 잘 들어간다. 이야, 대보스전 스킬인 전류의 일격은 역시나 강력합니다. 노멀 디아블로도 어렵지 않게 녹여버렸고 저항 보너스를 받기 위해 안약 구출 후 직업 전용 무기도 받아주는데 일 투창 레어 메이든 스피어를 주길래 재미로 임시 활용해봤습니다. 그렇게 바알까지 전류의 일격을 활용하며 큰 무리 없이 노멀을 무난하게 클리어해주고요. 악몽 진행 중 드디어 삼십 레벨을 찍고 본격 메인 스킬인 번개의 일격 lightning strike를 배워주고, 아, 찌르면 몬스터가 있으면 그 몬스터 주위로 체인 라이트닝 마냥 번개 데미지가 같이 들어갑니다. 되게 좀 재밌는 스킬이죠. 한 포인트는 발키리를 하나 더 찍어주고요. 뽑아주고 든든하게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룬들은 적절한 거래로 구해주며 편안한 마나 관리를 위해 용병 통찰부터 제작을 해줍니다. 준영이 일단 임시 통찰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악몽 타워를 돌면서 샤의 줄 엠룬까지 획득했다면 이 amazon 스킬을 챙기는 평화갑옷도 만들어주고요. 평화갑옷, 이 스킬이랑 십오 레벨 발키리가 시전이 되죠. 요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르티잔 몇 솥? 아, 사소캡! <laughs> 나이스. 야, 여기서 한 방에 떴습니다. 사소캡 파르티잔. 계속해서 악몽타워와 거래로 용병 맨땅 투구인 방벽을 만들어 라흡과 물피감도 챙겨주고요. 맨땅 졸업 때까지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후 번개 면역을 상대로 잽을 사용할 것을 대비해 강타장갑도 하나 만들어 둡니다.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일단 아기 계속하고요. 일반 몹들을 상대로는 번개의 일격의 연쇄 번개로, 보스몹이나 일 대일 상대로는 전류의 일격을 계속 써주며 액트를 진행해주고요. 콕콕. 위세를 쓰면은 얘 자체 공격력이 올라가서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되는 뭐 번개 면역들 상대로 준영이가 좀 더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일단 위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무기 교체 타이밍이 된지라 악몽과 헬 초반을 진행하기 위한 무기인 워포크 명예를 제작하는데, 아이들, 티르, 솔론 이렇게 이제 명예를 만들어서 워포크 명예입니다. 브랜드 스탁의 익셉 버전이라 역시 기본 공속이 빠르며 일 스킬과 물리 공격력, 라흡 등을 챙길 수 있기에 헬 초반까지도 활용할 만한 악몽 무기가 되겠습니다. 시원시원한 라스로 막힘없이 쭉 진행해주며 두리엘은 차스, 전류의 일격으로 마무리해주고요. 이야, 메피스토 역시 전류의 일격과 혼돈의 성역 일반 몹은 라스로 시원하게 쓸어주며 디아블로도 전류의 일격으로 처리하고요.
콕, 콕,
콕, 콕, 콕, 콕 마무리. 삼바바와 바알까지 같은 방식으로 처리를 해준 뒤 헬 진입을 위한 악몽 성체 및 공포의 영역 spec up 겸 파밍을 이어갑니다. 헬을 밀기 위한 졸업 무기로는 투지로 정했습니다. 기본 엘리트 베이스에다 작업해줘야 되므로 악몽 성체 또는 테러존에서 라주크 삼 옴 확정인 하이페리온 스피어 또는 기본 투창 스킬이 붙는 메이트리컬 스피어 삼 옴을 드랍으로 줘야 되는데, 역시 거래를 활용하기에 저는 퍼보석 열 개를 모아서 삼투창 메이트리컬 스피어 삼 옴과 코룬을 거래로 구해줬습니다. 자, 샤에 코룬 엘드. 캬, 기가 막히네. 아, 증대는 근데 최하급이네. 메이트리컬 스피어 투지입니다. 기본 투창 스킬이 붙기에 데미지 보너스를 받으며 일 레벨 광신과 폭발적인 속도 적용 후 옵션에 삼십 공속이 더해져 맨땅에서도 십 프레임 공속이 나오게 됩니다. 기본 물리들도 준수하기에 위세용병과 같이 번개 면역도 잽으로 잡을 수는 있지만 기본 번개 면역은 다 스킵하면서 플레이하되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되는 번개 면역은 잽으로 잡는 식으로 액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옷도 바꿔주기 위해 또다시 퍼보석 열 개를 모아 룸룬과 팔룬을 구매해주고요. 자, 헬룸 팔 용맹을 만들어 스택과 저항을 챙겨 맨땅 졸업 갑옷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일 레벨 달성 후 아카라 상점으로 이 레벨 저항 감소 완드까지 구매해주고 보스전과 삼바바를 뚫을 때 활용해주고요. 네, 매장지죠. 매장지는 패스. 네, 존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공속으로, 아, 잽으로 잡고 있어요. 번개 면역. 이런 것들은 뭐 문제없죠. 화염 면역. 그냥 찔러주면 그냥 죽습니다.
램눈 하나 먹었다고? 번개매력 제끼고요. 미국 가는 거 보고 슬펐어요. 어, 알도부추? <laughs> 화저 바로 해결된대요. 알도부추 껴버리고 전승으로 일스틸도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냉기, 냉기장이 좀 늦게 좀 내려가가지고 좀 덜 풀리네요. 빨리. 예, 풀렸죠. 자, 뿌리고, 예, 찔러주면은 좀 더 돌아가죠. 일로 오시고, 저는 이제 공역만 무조건 봅니다. 오로지 공, 공역. 쓰레기 공역이 걸려도 그냥 오로지 공역만 돕니다. 아직까지 제가 요런 친구들은 이제 다 제끼고요. 거래 밀어야겠다고. 뺑스킨 잡아주고요. 좋은 밤 되세요. 자, 사스 찔러주고, 두 시 안에 사스로 찔러주고, 번개 면역, 혹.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자, 잽으로 마무리. 에피한테로 바로 간 다음에 장감사 매겨주고 사스로 찔러주면은 쉽게 끝납니다. 미끼 적극 활용하고, 미끼 버그 걸렸고, 네이스. 먹이고 딱 먹이고 사스.
자, 마지막 오막은 삼바바까지 텔포로 거의 스킵을 했고요. 마도크가 항상 번개 면역을 달고 나오는지라 한 마리씩 유인 후 제부로 마무리. 나머지 두 마리는 저항 감소와 전류의 일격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아, 기술 피해를 그냥, 그냥 번개 피해. 그것도 이제 공역참에서 뜹니다. 공역에서만 뜹니다. 그 다음에 극파뎀참 이런 것도 공역에서 뜨고요. 그렇게 마지막 헬발까지도 저항 감소와 전류의 일격으로 큰 어려움 없이 마무리해줬고요. 자, 아이템 빠르게 볼게요. 맨땅 졸업 아이템들을 확인해보며 라스마 육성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자본 생 노거래로는 헬에서 고생을 할 수도 있는 캐릭이지만 구간구간 필요템을 적절한 거래로 활용한다면 적당히 해볼만한 맨땅 빌드인 건 확인을 했습니다. 일단 라스와 차스의 기본딜이 나와주니 사냥이 꽤나 수월했던 게 가장 좋았고요. 이 캐릭은 제가 미리 준비한 십 자룬으로 적당한 풀 세팅을 갖춰주고 오월 한 달간 공역 천회런을 하며 어떤 템을 먹을지 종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라이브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